안녕하세요, 야곰입니다. 지난번에 인터페이스 빌더를 사용해서 우리 user interface를 한번 구성을 해봤었는데요. 요거를 이제 우리가 코드를 한번 연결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요 view controller라는 친구가 있어요. 이 친구를 보면, 자, 지금 요 view controller라는 클래스랑 연결된 어떤 instance라고 나옵니다. 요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에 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 화살표를 한번 눌러보면, 자, 요 클래스가 지금 스토리보드에 있던 요 instance의 클래스라는 뜻입니다. 어쨌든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저 인터페이스 빌더에 올려놨던 user interface 요소랑 연결할 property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property를 만들어 주는데 이거 전부 instance property입니다. 자, IB Outlet이라는 요 modifier를 달고 property를 만들어 주면 되는데요. 자, 이 property 이름들은 지금 instance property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Swift의 instance property 이 이름 짓는 방법, 그것을 그대로 따라 주시면 됩니다. 네. 자, 이렇게 해서 버튼이랑 레이블이랑 slider 이렇게 세 개의 property를 만들어 줬는데요. 자, 요것을 우리가 스토리보드로 가서 한번 적절하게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.